드라이버 레슨을 해봤는데 정말 저에겐 너무 큰 숙제예요. 이 드라이버가 기복도 심하고 뭐 잘 칠 때는 너무나도 잘 치지만 안 될 때는 또 드라이버 때문에 스코어가 무너지고, 사실 드라이버 잘 치고 나가면 저는 백 티에서 쳐도 사백 미터 홀이라고 했을 때도 바람이 없으면 뭐 팔 번 아이언, 구 번 아이언 치는 것 같아요. 드라이버 이백육십, 칠십, 육십이면 백사십 미터면 구 번 아이언, 이백오십이 나가서 백오십이 남으면 뭐 팔 번 아이언 뭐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보면 드라이버가 관건이에요. 그게 죽냐 사느냐. 장재근 프로님이 말한 게 너무 이해가 잘 됐어요. 제가 손이 앞으로 나오니까 이제 페이드를 치기 위해서 깎으려고 하고, 깎으려다 보니까 손이 나오고, 그러다 보니까 아까 보면 이쪽 공간이 많이 없었어요. 공을 조금 뒤에 놓고 이 공 출발을 오른쪽으로 시키려면, 제가 가는 방향은 이렇지만 이쪽 오른쪽으로 출발시키려면 공이 뒤에 있어야 되고 채가 안쪽으로 내려와야 되고, 뭐 이런 식의 훈련을 하는 거예요. 제가 뭐 내년에 시합 때 드로우 구질을 바꾼다 이게 아니라 이 훈련을 통해서 제 안 좋은 습관들을 고치고 나중에 페이드를 쳤을 때 정말 양이 작아지는, 볼도 좀 낮아지고 양도 작은 그런 정말 프로다운 페이드를 치기 위해서 드로우 연습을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셋업도 이야기해 주셨고 볼도 약간 중앙에 놓는다는 느낌으로 할게요. 저는 중앙 느낌인데 그래도 중앙은 아닐 것 같아요. 아, 정말 드로우를 치려고 그래도 이 드로우를 못 치는. 오, 드로우 잘 걸렸죠? 손을 써서 드로우를 거는 게 아니라 드로우가 나게끔 세팅을 해놓고 치는 거예요. 아직 아마추어라서 설명드리긴 어렵지만 이해가 좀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막 최근 들어서 막 볼 잘 맞으시다가 어 갑자기 왜 슬라이스 나지? 어 갑자기 왜 공이 깎이지? 이러시는 분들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구질을 바꾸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필드 나가서는 평상시대로 치면 그 범위가, 그 양이 바뀐다는 원리거든요. 네, 공을 조금 가운데 놓고 세팅을 하고, 이거는 분명히 손이 나갔을 거예요. 제가 치려고 노력은 하지만 공을 맞추려고 손이 나갔을 때 아마 이런 볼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제가 일로 와야 돼요. 인사이드로 들어와야 드로우가 나니까. Nope. 이런 회전이 아니고 이런 회전. 이쪽에 좀 실어주고 몸으로 덤비는 게 아니고 하체 리, 리드. 하체만 잡히면 드로우가 난다.
뭐 양은 컸지만 뭐 이런 느낌, 이런 필. 손 쓰지 말고 궤도와 하체 턴. 와, 지금 드로우 엄청 이쁘게 걸렸다. 거리도 막 풀로 치지 않는데 역시 드로우가 진짜 공은 멀리 가는 것 같아. 와, 두 개 연속 성공. 이 정도 양이면 충분히 페어웨이 갈 것 같아요. Good shot. 지금 느낌 진짜 좋다. 아, 조금 느낌을 알 것 같아. 장재현 프로님이 이렇게 좀 이쪽에 실으라 그랬는데 제가 지금 과하게 표현되면 자꾸 이렇게 실어. 왼쪽 어깨가 낮아지면서 실으니까 자꾸 이렇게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잘 된 게 출발이 우측이고 드로우가 걸려서 왼쪽으로 가는. 아, 분명히 인사이드로 들어오는 것 같은데. 출발 방향이 우측이면 인사이드로 왔다는 건데 하체가 막혀서 그냥 헤드가 못 돌아준 것 같아. 출발을 약간 오른쪽으로 보내자. 오른쪽으로. 네, 방금 진짜 티 날 거예요. 채가 일로 가버리네. 아, 이거 훅. 드로우가 안 나니까 손으로 확 잡아 채버렸죠. 여러분 삼백. 그러니까 이게 칠십오인데 삼백. 스핀량 천구백. 방금 걸 진짜 까먹으면 안 돼. 드로우를 계속 연습했잖아요. 드로우를 친 이유가 손 나가고 이런 거 방지하려고 친 거잖아요. 지금 이제 신경 안 쓰고 쳐볼게요. 그러면 제가 이렇게 슬라이스, 페이드 나는 양이 정말 줄어드는지 이런 거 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.
안쪽 맞지? 페이드 삼백사 미터. 그냥 왜 프로님이 이런 연습을 시켰는지를 이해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거리 욕심내지 마. 잘 맞으면 삼백이 가는 건데 삼백을 치려고 그러면 안 가는 거야, 성민아. 어, 이제 안 돼.
티 높이는 안 어색하세요?
지금 어색해요. 모든 게 불편하지. 티 높지. 조금 가파른 궤도로 약간 아이언처럼 조금 페이드를 거는 스윙이었다면 오히려 어퍼 블로우로 스핀량 줄여야 되고, 그러니까 모든 게 불편한데 한 단계 성장하려면 해야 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봤습니다. 근데 정말 정타가 나오고 잘 맞은 거는 뭐 삼백 미터를 넘어가는 거도 있었고, 막 거리를 내야지, 삼백을 쳐야지 이럴 때는 오히려 지금처럼 스핀량 많아지고 이백팔십칠 미터. 이 골프가 이런 거다라고 이제 저도 좀 받아들이고 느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도움이 너무 많이 되는 시간이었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정말 날씨가 추워졌는데 베트남에서 전지훈련을 계획하고 계신다고.
네, 베트남 다낭 호이아나 씨씨에서 전지훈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장재근 프로입니다.